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십이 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어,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인사 한번 나눌까요? 작은 물고기, 작은 물고기는 놓아줍시다. 시작. 작은 물고기는 놓아줍시다. 아멘. 작은 것까지 다 잡으려고 하지 말고 작은 거는 놓아주며 살아갈 수 있는, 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은 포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관용과 여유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부자 청년이 영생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왔습니다. 그의 질문은 진심이 어려 보이긴 했습니다만 예수님께 자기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냇가에서 손으로 작은 물고기를 잡은 사람과 같습니다. 한 손에 작은 물고기를 잡았는데 옆에 보니까 큰 물고기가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큰 물고기를 잡으려면 작은 물고기를 보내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큰 물고기를 두 손으로 잡지 않겠습니까? 작은 물고기를 잡은 상태에서 큰 물고기를 함께 잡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소탐대실이라는 진리인 것입니다. 이 부자 청년은 소탐, 작은 것을 탐내다가 보다 큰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재물을 잡으려고 하다가 영생을 잊어버리는 그런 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잘 드리는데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지니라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얼마나 십일조를 철저하게 드립니까? 나물, 이 채소의 십일조 무게까지 달아서 영 점 영영일 그램까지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나 그 작은 걸 잡으려고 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의 십일조는 네가 잊어버렸구나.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영생을 얻으려면 율법의 수준을 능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보다 더 큰 가치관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자 청년의 문제는 자기가 율법을 너무 철저하게 지키고 있다고, 자기가 거의 완전하다고, 이 율법이 자기에게 큰 영생을 가져다 줄 거라는 확신이 너무 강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팔 절 이십 절 이르되 어느 계명이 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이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내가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자기 부족한 게 없다는 거죠. 제가 주일날 이 본문을 가지고 똑같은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비유로 들은 설, 그 도입 부분에서 에릭 에릭슨이 팔 단계, 한 단계 초월의 단계를 넘어서 구 단계를 얘기했고요. 베드로가 말하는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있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 사랑 위에 영생을 더할 때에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오늘 여섯 가지, 이, 어, 이 부자 청년은 자기가 율법을 지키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남의 것을 빼앗아 가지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여섯 가지를 자기가 다 지킴으로 말미암아 자기는 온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가 하나님 앞에서 영생을 얻을 만한 모든 자격을 갖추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의 약점은 자기의 생각이 너무 확고해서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더 중요한 교훈을 받아들일 마음의 여유, 관용이 없다는 것이죠. 작은 물고기만 콕 붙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생을 위한 더 큰 물고기를 붙들지 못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보다도 더 낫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계명은 그 자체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계명을 다 지킨다고 해서 완전하지 못합니다. 계명을 주신 목적을 알아야지요. 계명의 가치가 어디까지인 줄 알아야지요. 계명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계명은 거울과 같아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때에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부족하구나, 나를 낮추고 겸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을 때 내가 이 말씀을 다 지켜서 의롭다, 그러면 성경을 잘못 읽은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내가 작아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기에는 내가 참 부족하구나. 부자 청년이 이렇게 겸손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 내가 이 부족한 것에 무엇을 더 채워야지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질문하는 마음의 자세가 얼마나 좋습니까? 니고데모는 그랬잖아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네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는 고민했지만 예수님이 죽었을 때에 부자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하면서 그는 주님의 교훈을 마음에 담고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덧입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큰 자는 계속해서 배우는 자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자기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할 때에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는 거지, 구원이 하루아침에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구원엔 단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이 부자 청년이 갖고 있는 이 구원의 단계는 일 단계 초보적인 단계예요. 율법을 구약에 줬지만 구약의 율법으로 모세도 완전한 구원을 못 받았잖아요. 그러나 신약의 마태복음 십칠 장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나타났을 때 모세가 거기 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고 구원을 못 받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가 믿음이 제일 좋을 때, 모세가 더 이상 그걸로 말미암아 교만해지지 않고 실족하지 않을 가장 좋은 그 상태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려갔지만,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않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약해서 모세를 구원하지 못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구원의 그 단계를 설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 완성된다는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 그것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의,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내려놓고 오늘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 일로 더 이상 나에게 기도하지 말라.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거기까지다. 모세는 지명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그 온유함이 가장 성하더라 했습니다. 그것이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내가 완전해서 구원을 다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말씀을 내가 수용하면서 순종하며 따라갈 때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어 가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영생을 얻으려면 내 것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취하는 헌신이 더 추가되어야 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했습니다. 무엇을 얻어서 풍족해지는 줄 알지만 오늘 주님께서는 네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얻어서 풍족하게 되고 영생을 얻는 게 아니고 네게 있는 것을 나누어 줌으로, 버림으로 구원을 얻게 되고 풍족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리의 원칙은 버리는 거라 했어요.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갖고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지만 구원은 포제션에 있지 않고 포지션에 있다고 했어요. 삼 년 동안 한 번도 입지 않는 옷은 안 입는 옷입니다. 그거는 구세군에 갖다 줘야 돼요. 그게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컴퓨터가 너무 안 돌아가면 컴퓨터에 너무 많은 쓰레기들이 쌓여 있는 거예요. 그걸 버려야지만이 컴퓨터 속도가 제 속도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살면서 일주일만 쓰레기를 집안에서 밖으로 안 내보내면 집안은 점점 쓰레기장으로 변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버려야 되잖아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버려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얻는 만큼, 음식을 먹은 만큼 계속해서 배설물로 버려야 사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가치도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좀 지나면 녹슬고 산화되어 버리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해서 버리는 작업을 하지 않으면 오늘 부자 청년이 그렇게 의롭고 그렇게 온전한 삶을 산다고 하면서도 못 버림으로 말미암아 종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부자 청년에게 모든 재물을 버리라고 하지 않습니다. 조금 버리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조금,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바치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에 있는 것을 조금만 남을 위해서 배려해 보라는 거예요. 그 사이에 새로운 하나님의 생명의 축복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 것을 조금이라도 버리지 않고서 어떻게 영생을 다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더 주실 귀한 축복을 바라보기보다는 내게 있는 것을 조금 버리는 것이 그렇게 아까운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훈련을 하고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버리는 훈련을 하는 거잖아요. 이게 참 쉬운 것 같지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예. 조금 하나님 앞에 바치는 훈련을 하고요. 이웃을 위해서 내 몸을 내어줄 수 있는 헌신의 훈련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영생을 얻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신실한 제자가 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 것을 팔아 더 좋은 것을 얻는 것, 영생은 내 가치를 파는 것입니다. 그럴 때 더 큰 가치가 내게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나의 헌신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영생의 선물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버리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마지막 삼 단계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라고 했어요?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들어가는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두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이 어떤 길로 가는지 몰라요. 내가 찾아간 길은 천국이 아니에요. 내가 갖고 있는 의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자력구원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영생은요, 선물로 받는 거예요. 은총이에요. 그것은 낙타가 실이 되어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낙타가 어떻게 실이 되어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그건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 제자들이 묻잖아요. 그러면 구원 얻을, 영생 얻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겠네요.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 그게 은총으로 된다는 거예요. 영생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내게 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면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두 다 믿고 구원받지 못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해도 누구든지 예수를 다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진 않는 것입니다. 따라가다가 다 포기하잖아요. 가룟 유다고 예수님 따라가다가 예수님 팔아버리죠. 롯도 아브라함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만 소돔과 고모라 성에 가서 멸망받지요. 따라가다가 다 끝까지 못 따라가서 영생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간다는 게 뭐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서 따라간다는 게 뭐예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 네가 가서 구원하라고 할 때 모세가 자기는 못 간다고 합니다. 나는 도망자고 나는 입이 뻣뻣한다는데 누가 내 말에 설득을 당해서 바로 왕이 내 백성을 내어주겠습니까? 그런 일이 오히려 나는 도망자기 때문에 가면 내가 애굽에 붙잡혀서 감옥 생활하지 누가 나를 지도자라고 알고 누가 나를 하나님이 보낸 사람으로 알겠습니까? 못 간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답을 줍니다. 나를 따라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가 갖고 있는 것이 뭐냐고 묻잖아요. 지팡이입니다. 던져보라고 하잖아요. 던져보니까 사막의 독사 뱀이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사 장 사 절에 그 꼬리를 잡으라고 하잖아요. 모세는 광야에서 사막에서 양떼들을 사십 년간 쳤습니다. 수많은 독사들을 만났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도 불뱀에 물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죽는 그런 역사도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그 독사를 잡으려면 꼬리 잡으면, 우리 개꼬리를 잡으면 개한테 물리잖아요.
개를 잡으려면 개, 개 머리를 이렇게 만져주고 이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개 꼬리를 잡으면 개가 딱 와서 우리 손을 물어버립니다. 근데 모세가 거기서 아무런 말도 안 해요. 독사의 꼬리를 딱 잡아들이면 그게 지팡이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은 현실에 되어지는 상황과 내 생각이 틀려도 주님의 말씀이 더 위대하다는 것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가는 것입니다. 천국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위대합니다. 하나님이 있다면 있는 거예요. 포도주, 물이 포도주로 변할지 어떻게 알아요? 마리아가 딱 믿잖아요. 하인들에게 저 선생님이 뭐라고 시키든지 너희들은 그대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는 거잖아요. 베드로가 위대한 베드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지만 아침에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면 고기가 한 마리 안 잡힐 것을 알지만 내가 당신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그거예요. 영생은 내가 가는 길이 아니에요. 영생은 내 능력과 내 지혜로 얻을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사람으로서 나오는 영생이, 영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영성일기라는 것은 그 훈련을 하는 거예요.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요. 내 고집과 내 생각이 더 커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내 주관이 확고해요. 그러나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똑똑한 가룟 유다는 못 따라갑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딱 와보니까 거기에는 물이 더 많고 목초지가 더 많아서 거기 가면 내가 부자가 되겠다고 생각하는 롯은 못 따라갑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서는 못 살겠다. 여기를 떠나서 더 좋은 모압 땅으로 이민 가자고 생각하는 나오미는 못 따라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패한 그 자리에서, 상처받는 그 자리에서 그 상처 주는 그 사람이 나의 가이드잖아요. 안내잖아요. 오히려 그 실패가 예수님께 순종하게 만들고 나의 약함이, 나의 질병이, 모세가 불순종해서 반석을 두 번이나 쳤다가 하나님께서 못 간다고 말할 때 알겠습니다. 나는 그러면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그런 모세를 데리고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천국을 준비해 주셨잖아요. 여러분이 실패해도, 여러분이 병들어서 죽어도 그것은 실패와 잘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온전히 주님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그것에 순종해서 따라가면 그 실패한 그것이 영생으로 다 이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이 내 생각은 너희 뜻보다 높으니라. 그게 영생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붙들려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이 부자 청년처럼 자기의 생각, 작은 물고기 하나 잡고 재물 하나 잡고 이것이 전부인 줄 알고 생각하면서 더 큰 물고기인 영생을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고나고 피곤하며 우리의 뜻대로 안 되고 낙심하고 넘어져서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끝까지 주님을 놓치지 않고 주님과 하나가 되어 주님을 따라 순종하면 그 연약함이, 그 실패가, 그 가난해짐이, 그 병듦이 영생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상처 안내자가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위로와 능력을 기다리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는 복된 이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영원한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